금요 아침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묵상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고 또한 하나님과 더 친밀히 가까이 가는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요, 시편 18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제18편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8월 한 달 아침 묵상에서 저희가 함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주제로 계속 아침 묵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성경 속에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성경 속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들을 선명하게 보여주시고 또한 가르치고 있는데요. 가장 저희가 잘 아는 것, 바로 십계명을 큰 두 계명으로 나눠서 바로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명령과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또한 성경을 살펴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설명하고 또한 산상수훈을 통하여서 우리가 갖춰야 될 그리스도인의 인격과 품격에 대해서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치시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요, 이 많은 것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선순위를 두셔서 너희에게 가장 내가 바라는 단 첫 번째 한 가지를 저희에게 말해주고 있으십니다. 오늘 다윗의 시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다윗은 잘 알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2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이다. 바로 다윗의 고백은요, 하나님 당신만이 나를 건지시고 나의 위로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즉 자신의 삶의 주인이자 자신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내가 이것을 드릴게요. 내 삶을 바칩니다. 헌금을 더하겠습니다. 내 아이를 목회자로 키우겠습니다. 이것보다 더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 당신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당신만이 나의 보호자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를 듣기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십계명의 계명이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제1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첫 번째로 가르치셨던 첫 계명을 보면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계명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더해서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했을 때도 예수님은 시작을 이렇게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느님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오늘 이 첫 계명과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기도의 첫 문장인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너희의 삶 속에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신이시고 너희를 인도하시는, 너희를 공급하시는 분이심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가진 돈을 가져와라, 너희의 자식을 나에게 바쳐라, 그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너의 삶 속에 큰 위로자가 누구이니? 누가 너의 삶 속에 구원자이니? 정말로 너희가 삶의 힘든 여정이라는 그 삶을 살 때에 위로자, 인도자가 누구이니? 하였을 때 하나님 당신 한 분만이십니다라는 그 말을 듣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시의 고백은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알기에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라는 정말 아름다운 고백이고 하나님께서 듣고 싶어 하시는 고백이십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이요, 아이가 처음 태어나고 나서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뭘까요? 바로 아빠, 엄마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빠, 엄마, 나 이거 해주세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데 엄마 아빠가 있으면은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의 그 위로의 한마디에 아이들은 기분이 좋아지고 다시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힘이 생기는 아이들을 볼 때 부모의 마음속에는 큰 기쁨과 참 말할 수 없는 놀라운 경이로움이 생깁니다. 바로 이것이 하늘 아버지가 원하시는 우리와의 관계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무엇을 먼저 가져오기보다는 우리의 고백을 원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이 내 삶의 위로자이고 내 삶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나의 삶을 통하여 그것들이 나타나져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힘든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힘든 문제들을 가지고 죄로 얼룩져 있는 나의 삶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때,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쁘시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실 것이며 우리를 안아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무언가를 더 가져 나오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표현으로 많은 것들을 바치겠습니다. 교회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라는 고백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고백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말 너희가 나를 구원자이자 너희의 가장 큰 위로자라 생각하느냐? 그 질문을 먼저 우리가 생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말, 고백 속에 정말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산성이시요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 우리의 삶이 죄로 얼룩져서 하나님 단 한 분만을 섬기지 못하고 다른 신들을 둘 때가 있사오니 불쌍히 여기시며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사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